그래, 내가 그 삼각김밥 사 먹다가 들켰죠? 그래도 저게 내 삼각김밥보다 나아. 그래, 안 그래? 나는 2,000원이면 돼, 한 끼가. 2,000원. 저분들은 저게 우리가 돈 10,000원 들어가요. 우리는 돈 10,000원 들어가는 식사를 하루도 안 쉬고 1년 12달. 내가 44년 됐어. 굉장히 오래 했죠? 그거, 그 중앙일보가 내놓은 그 사진 한번 비춰봐, 그거. 중앙일보에 내 옛날 무료급식 하던 사진. 그게 44년 동안 했어. 횟수로. 그러니까 돈 엄청 들어갔지. 그죠? 지금도 저게 매일 하잖아. 매일 하니까 매일 400명 정도면 엄청 들어가는 거야. 이게 18년간 1만 5천 명이지. 그죠? 이게 내가 하던 모습이야. 요게 나야. 그래요. 이게 요때 나이가 40살 때지? 그런데 18년간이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내가 22살, 20살 때부터 한 거야. 그러니까 뭐 일반 나이로 20살 때. 그때부터 내가 무료급식. 바꿔요. 아까 그 영상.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걸 먹는 사람들은 몸 조심해야 돼. 저거 먹는, 저거 뭔지 알겠어요? 진수 뭐요? <laughs> 진수성찬이야. 진수성찬 먹는 사람들은 몸 조심해야 돼, 안 해야 돼? 예. 하여튼 엄청나게 진수성찬은 몸에 병을 많이 가지고 와. 알겠죠? 그냥 김밥 하나에다 우유 하나 먹은 게 이거보다 훨씬 나아. 이거보다 더 진수성찬은 뭐죠? 이거보다 더 진수성찬이 있어. <laughs> 여러분들은 그걸 어떻게 모를까? 아니, 진수성찬보다 더한 음식이 무엇이에요? 에? 뭐라고? 무슨 상이라고?
숫자 쓰니까 알겠지? 알겠죠? 수라상인데 이 진수성찬보다 더 이건 임금의 밥상이야. 수라상. 알겠죠? 임금의 밥상을 수라라고 그래. 수라. 그러니까 이게 수라가 임금의 밥상인데 요 수라 라자를 조심해야 돼. 이게 <clears throat> 어? 이게 <laughs> 무슨 자지 이게? 가시망자야. 이거는 찌를 자자야. 칼로 찌른다. 어? 무슨지 알겠어요? 어. 칼로 찌른다. 누굴 찔러? 등 뒤에서. 이 어디서 찌르냐? 찌르는 거는 등 뒤에서 찌르는 거야. <coughs> 사람의 등 뒤에서 칼로 찔러. 이런 사람들이 있어 없어? <coughs> 나쁜 유언비어 만들어가지고 허경영이가 그 무료급식을 안 하도록 만들려고, 허경영이를 망하게 해서 그저 무료급식 못하게 하려고, 그런 인간들이 뒤에서 이게 유언비어 퍼뜨리는 걸, 이걸 망자 인배, 사람의 등 뒤에 숨어가지고 뭘 찔러? 가시를 가지고 찔러는 거야, 등을. <laughs> 망자, 이 자자가 찌를 자자고, 이거는 뭐예요? 수라라자야. 임금 밥상. 아주 글자는 비슷한데 뜻이 완전 다르죠? 그러니까 한문은 이렇게 여기를 막느냐 안 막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지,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가시를 가지고 사람의 등을 그냥 팍 찔러서 아예 사람을 괴롭히는 거지. 그 내가 지금 많이 그런 유언비어를 많이 당하고 있죠. 실제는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을 나쁘게 또 뭐 공금을 뭐 했니 하면서 막 나쁘게 미워한 사람도 있어. 그 심장병 돕던 뭐 탤런트가, 그죠? 그래서 나중에 뭐 심장병 기금을 횡령했다 이래가지고 또 난리 난 적이 있지. 그리고 그 사람을 갖다 폐인 만들다시피 했어.
그 사람은 그게 일이었어. 그러니까 심장병 어린이를 많이 구했죠. 그 나는 또 심장병 어린이 재단에 기부를 많이 했어. 그래서 알아요. 기부를 많이 했잖아. 내가 감옥 갔다 나올 때도 거기다 기부했죠. 소아암재단, 그런 암 어린이, 암 환자들한테 내 기부를 했지. 그럼 나는 그런 걸 옛날부터 엄밀히 하기 때문에 뭐 기록은 남겨놨지 않지만 많이 했어. 그런데 그 심장병 그 어린이 수술해주던 그 사람이 돈 걷어가지고 좀 챙겼다 뭐 이런 난리가 난 적이 있어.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영원히 안 해버렸어. 이상 뭐 그 이름 대기가 좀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얼마나 억울하냐면 나중에는 무죄로 밝혀져. 이렇게 유언비어하면 되나? 아, 그래. 그 사람이 하던 그 행 그 자체를 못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심장병 수술 기다리고 있던 애들이 줄줄이 그냥 퇴짜돼 버린 거야. 그럼 누가 하노? 그래 안 그래요? 그 잘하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괜히 들쑤셔가지고 저 사람이 심장병 어린이 돈 거다가 지가 썼다. 아니 그 몇 푼 썼다 한들 그걸 왜 시비를 거노? 아, 그래. 그 사람도 비용이 들어가지. 허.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끄집어 내려가지고 결국은 그 일을 못하게 해버렸어. 잘했나? 우리 황우석 씨 뭐 조금 뭐 그냥 황우석 씨를 해외 뺏겨버렸어. 지금 해외 가서 잘 나가. <laughs> 돈방석에 앉아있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찌르는 거야. 뭐만 잘 하게 하려고 하면 사촌이 논싸면 배 아프다고. 그런 습성을 버리세요. 우리는 그런 자가 허경영 옆에 포진해가지고 자꾸 괴롭혀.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 사람이 추석날, 내 그 흉본 사람이 추석날 한 400~500명 가서 밥 줬나? 밥 줬을까? 44년간 무료급식 했은가? 그런 사람을 도둑놈으로 몰지 말어. 아, 그래 안 그래? 그거 못하게 돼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수라상이나 진수성찬은 우린 추석 때 먹어 안 먹어? 먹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밥을 굶는 노인들이 <laughs> 종로로 몰려들어. 그 허경영이가 밥 준다 하니까. 아, 그래 안 그래? 그거 몇백 명, 아 참 400명 500명도 줄 세워놔면 엄청 많아. 줄 세워놔봐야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그 사람을 보면은 추석날 여러분들 양심이 있어요?
그래 안 그래? 그 가족들이 있으면 그날 그 밥 먹으러 나오겠어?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지속적으로 하게 해줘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저걸 잡아서 집어넣어 가지고 뭐 그런 짓을 못하게 할까? 이런 생각을. 저거가 실력이 있어야 강의를 하고 능력이 있어야 뭐 세상 사람을 주워 모으지. 예. 못하니까 강의를 30년씩 무료급식 44년, 강의 30년 이렇게 해서 뭐 좀 해보려고 하니까 또 그걸 가지고 중간에 막 못하게 되겠습니까? 안 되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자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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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